오늘은 고린도후서 6장 1절로부터 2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은 은혜 받을 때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도 교회에 참석하지는 못했지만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께 그분들에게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 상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은 우리들로 하여금 한 가지를 더 추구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은혜입니다. 믿음을 믿음되게 하는 것, 믿음이 능력이 있게 하는 것, 믿음이 생명이 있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은혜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이 은혜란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너무도 귀한 것이기 때문에 헛되이 받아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1절 말씀에서 헛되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헬라어는 에이스케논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빈, 공허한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 1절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의 은혜를 공허한 것으로 만들지 말라, 빈 것으로 만들지 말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최고의 은혜가 뭡니까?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은혜를 마치 쓸데없는 것처럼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구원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우리는 사나 죽으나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개인의 결단과 선택, 그리고 끝까지 이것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또 그 은혜를 지키기 위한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날이 이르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의 결단을 요구하는 그런 시기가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각 개인에게 올바로 선택해야 할 책임이 부과된 책임의 때가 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런 메시지를 무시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더불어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그 받은 은혜를 지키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더 깊은 신앙, 더 성숙한 신앙, 더 굳건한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가장 먼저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한 발짝 더 다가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은혜가 없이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단 한순간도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나는 꼼짝하지 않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염치 없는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은혜 주시는 하나님 앞으로 한 발짝이라도 더 나가야 합니다. 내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과 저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은혜를 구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은혜를 지킨 것조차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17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어느 고을에 중풍병으로 고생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친구 네 사람이 이 사람을 침상째 들고서 주님 앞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도 많아서 주님 앞으로 가까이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포기했습니까? 아닙니다. 포기했다면 이 중풍병자는 결코 고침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 앞으로 한 발짝 더 다가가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중풍병자를 지붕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붕을 뜯고 주님 앞으로 달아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고침을 받았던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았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여리고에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 역시 주님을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님이 앞을 지나갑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많아서 눈이 안 보이는 이 바디매오는 주님 앞으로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디매오는 포기했습니까? 아닙니다. 큰 소리를 쳤습니다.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주님께 한 발짝이라도 더 가까이 가는 방법은 이것밖에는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의 은혜로 눈이 떠졌고 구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 말씀 이하에 보면은 키가 작은 삭개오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 역시 주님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지금 이 사람 곁으로 이제 주님이 다가오십니다. 지나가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많아 주님 앞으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포기했습니까? 아닙니다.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것이 그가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무 위로 올라간 삭개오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고 또 죄 용서받고 구원받는 자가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사람마다 주님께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가는 방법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공통된 것을 찾자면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감에 있어서 사람들이 아무리 많아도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움직일 수 있으면서 꼼짝하지 않고 주님의 은혜만을 구한다면 그것은 도둑의 심보입니다. 또 그렇게 하면은 받은 은혜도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린 주님 앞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한 발짝 더 다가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이 아무리 코로나 팬데믹 시대라고 할지라도 집에만 있으면서 능력 있는 신앙생활 할 수 있겠습니까?
예배도 안 드리면서 은혜 받고 축복받기를 원하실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교회로 한 발짝 더 다가가야 합니다. 목회자에게로 한 발짝 더 다가가야 합니다. 이것이 내가 은혜 받는 길입니다. 이것이 내가 받은 은혜를 지키는 길입니다. 이것이 내가 사는 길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은혜 받고 능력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한 가지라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은 이것을 위해서 결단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것도 한 좋은 방법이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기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교회에 나가서 청소하고 봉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찬양하는 것도, 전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을, 아픈 사람을 심방하고 또 위로하는 것도 좋은 것입니다. 선교에 동참하는 것도 좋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뭔가 한 가지라도 해야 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한 가지라도 해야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뭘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손가락 하나 까딱도 안 하면서 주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불철주야 지키시고 보호하고 좋은 것을 아낌없이 부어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갓난아이와 같은 신앙의 삶을 살 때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런 어린아이의 신앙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다면 이것은 정말 크게 잘못하는 것입니다. 한 대 맞을 일이죠. 왜냐하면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 말씀에서처럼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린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음식도 가려 먹고 영양제도 챙겨 먹습니다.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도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자신이 건강하길 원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뭔가 한 가지라도 시도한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뭔가 한 가지라도 시도하기 마련입니다. 전화를 하고 문자를 보내고 선물을 합니다. 같이 영화도 보고 식사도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반드시 한 가지라도 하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서 누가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런 사람을 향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보, 멍청이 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은혜 받기 위해서, 받은 은혜를 지키기 위해서 뭘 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소극적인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적극적인 사람을 좋아하죠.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12절 말씀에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응답받기를 원한다면 마태복음 7장 7절 8절 말씀에서처럼 찾고 구하고 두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아니, 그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가만히 있으면서 말로만 사랑한다 말씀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까닭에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오신 것입니다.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적극적이고 뜨겁고 열렬하기까지 합니다. 정말 숨이 막힐 지경이죠. 그렇다면 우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열렬히 뜨겁게 숨이 막힐 정도로 사랑하시는데 뭘 하고 있습니까? 이제 오늘부터 우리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뭔가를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들이 더 큰 은혜 받을 것입니다. 받은 은혜를 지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더 큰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받은 은혜를 지키길 원한다면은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감사라고 하는 것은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하고 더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를 원한다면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바로 이 감사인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감사는 나로 하여금 더 크고 깊은 은혜의 바다로 나아가게 합니다. 감사는 뭔가 대단한 일을 이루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 속에 일어나는 작은 일부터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런 감사는 말로만, 생각으로만 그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무엇으로든지 반드시 표현되어져야 합니다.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감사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살면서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내가 얼마나 은혜를 느꼈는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표현 방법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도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꼭 이렇게 해야 한다, 감사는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는 일률적인 것은 전혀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물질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6장 21절 말씀에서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물질이 차지하는 비중이 큰 것입니다. 물질로 내가 이만큼 은혜 받았습니다. 내가 이만큼 사랑을 받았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물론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께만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고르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고르반이 나오는데요. 이게 하나님께 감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만 은혜 받은 거 아니거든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받거든요. 그러면 그 받은 사람들에게 해야 되는데, 내 부모님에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만 하면 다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걸로 다 퉁친다라는 겁니다. 그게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의 도우심이 없이는 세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먼저 내 주변에 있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감사를 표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감사가 표현되지 않으면은요, 내가 어떤 은혜도 어떤 도움도 받지 않았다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가정에서 가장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늘 고마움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왜? 그 사람이 있기 까닭에 내 가정이 존재하는 거니까요. 이 인간이 나를 위해서 뭘 해줬다고요? 그런 말 하지 마시고, 그래도 그 사람이 있기 까닭에 사는 거예요. 살아왔고 살아갈 것입니다. 이런 감사는 생각만 가지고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말로, 행동으로 반드시 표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런 감사가 기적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나로 하여금 더 큰 은혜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더 견고한 믿음 위에 서게 하는 것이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우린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면서 신앙을 너무도 안일하게 생각했습니다. 주의 일에 게으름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하지 않으면 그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요, 침대에 누워서 일주일만 있으면 근육이 싹 빠지더라고요. 제가 경험해 봤기 때문에 아는 겁니다. 다리 십자인대 수술을 하느라고 병원에 열흘 누워 있었더니요, 근육이 다 빠져버려요. 흐늘흐늘해지는 거예요. 그래도 다리 근육이 있었는데 그 근육이 다 사라져버리더라고요. 흐물렁흐물렁해져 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건강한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많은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육의 사람이 아니고 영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의 사람으로서 이 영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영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내가 이제 주님께 한 발짝 더 앞으로 다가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 한 가지라도 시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신 은혜, 주실 은혜를 믿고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의 신앙은 더욱 생기가 있고 활기차고 건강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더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이, 나중에 하면 되지요. 다음에 잘할게요. 예, 저는 그런 사람의 말은 절대 믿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 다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입니까? 내가 내 미래를 내 마음대로 결정합니까? 지금 내가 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내가 움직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배 끝나고 우리 서로에게 감사해야 됩니다. 왜? 아무도 없고 여러분 혼자만 있어 보십시오. 교회가 이렇게 예배 드릴 수가 있습니까? 못 드려요. 서로가 있기 때문에 서로가 힘이 되고 서로에게 힘이 되고 의지가 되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예배 끝나고 나가면서 서로에게 감사하고 또 설교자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멀뚱히 얼굴만 쳐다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에이, 목사님 꼭 말로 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꼭 말로, 행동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물론 때로는 뭔가 다른 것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도 좋습니다. 그럴 때 서로에게 힘이 되고 서로에게 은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내가 살고 너가 살고 모두가 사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은혜 받을 때입니다. 또 그 받은 은혜를 지켜야 할 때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시시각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하고 찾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기꺼이 도와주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말씀하신 것이에요. 내가 듣고 도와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렇게 해왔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은혜 받고 받은 은혜를 지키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을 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받은 은혜로 모두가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날 이렇게 저희들을 주님 전으로 인도해 주셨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주님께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주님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